우리 닭띠, 닭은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 모이를 주워 먹잖아. 어느 나이에 닭띠든 간에 구설은 많아요. 근데 우리 닭띠의 소띠, 뱀띠, 용띠, 귀인이야. 이 귀인을 저버리면 아무것도 안 돼. 특히 닭띠들이 그래요. 닭띠 집안에 소띠가 있고 뱀띠가 있고 용띠가 있어봐. 그러면 금상첨화야. 나무랄 게 없어요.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질 수 있어. 근데 이 띠를 다 갖추고 있는 집안들이 없겠죠. 우리 서른 살의 계유생, 귀인의 도움으로 운이 열리지 자신의 기운으로 운이 열리진 않아요. 아까 얘기했잖아. 소띠, 뱀띠, 용띠를 내 측근으로 데리고 있다거나 아니면 내 가족으로 모여 살고 있다거나 그러면 원 없이 한없이 내가 불린다고 했죠. 귀인의 운으로 올라가는 형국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귀, 귀인의 운이 없다면 운은 열려 있지만 내 자리 자리매김은 못해. 또 하나, 취업 승진은 아주 좋습니다. 하지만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꿈을 원 없이 한없이 펼치는 것도 소띠, 뱀띠, 용띠가 있어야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기운을 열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서른 살의 계유생 닭띠가 좋은데 어떻게 보면 최악의 한 해가 되지 않을까. 왜? 귀인들이 있어야지만 그 귀인의 운 갖고 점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주위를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마흔두 살의 신유생, 닭띠 중에 제일 좋아. 먹구름이 걷혔어. 밝은 빛을 내리치고 있어. 따뜻한 밝은 빛. 바람 한 점 없어. 만물이 소생하는 그런 봄이라고 보면 돼요. 중하반으로 가면 갈수록 금전도 열려. 하는 일마다 꽃이 필 수 있어. 많은 사람들한테 대우받고 사랑을 받고 존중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최고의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횡재도 내가 욕심내고 무리수만 두지 않으면 주식 투자 다시 그게 급상승을 해서 내가 투자해도 이득을 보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닭띠 중에 최고야. 마흔두 살의 닭띠가. 올해 기운이 제일 좋아요. 올해 오십네 세 기유생, 재산이 불어나고 늘어나는 시기입니다. 기운 자체가 내가 어느 선에서 노력하고 어느 선까지 올라갔지만 인정을 다 받지 못했어요. 근데 올 하반기는 내가 노력해서 그 자리에 올라온 만큼 대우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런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문서도 좋아. 사업 확장에도 좋아요. 단 우리 닭띠가 구설이 많다고 했죠.
근데 배신수도 있어. 응? 그것만 조심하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노력한 만큼의 성과물이 다 들어오는 시기고 내가 키워놓은 화초가 최고로 잘 자라고 푸른빛을 띨 수 있는 시기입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올해 한 해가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 이득을 또 그 자리를 올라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 오십사 세 기유생이 최고의 한 해가 되지 않을까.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육십육 세, 육십육 세 정유생은 자손이 그만큼 탄탄대로로 자리매김을 해서 부모한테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는 그런 자손나비가 되는 한 해예요. 내가 잘 되는 것도 좋지만 내 기운으로 자손이 잘 되는 게 그거보다 좋은 게 없거든요. 손재수는 보여. 하지만 큰 손재수는 아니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단 지방간, 위장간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건강에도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.